예, 이번 시간에는 lower bound와 upper bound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입니다. Lower bound의 개념과 방법을 이해한다. 두 번째로 upper bound의 개념과 방법을 이해한다 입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이진, 이분 탐색이 있었습니다. 선형구조의 부분, 부분 탐색법인 이분 탐색은 찾고자 하는 값이 없으면 탐색이 실패합니다. 하지만 이번 시간에 다루게 될 lower, lower bound는 찾고자 하는 값 이상이 처음 나타나는 위치를 얘기하고, 이럴 때에 lower bound의 경우에는 같은 원소가 여러 개 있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때 lower bound를 찾는데 찾고자 하는 값 이상의 값이 처음 나타나는 위치를 찾아내기 위해서 지난 시간에 했던 이분 탐색의 방법에서 조금 조건을 변경하면 됩니다. 문제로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개로 이루어진 정수집합에서 원하는 수 k 이상인 수가 처음 등장하는 위치를 찾으시오. 단 입력되는 집합은 오름차순으로 정렬되어 있으며 같은 수가 여러 개 존재할 수 있다. 입력 첫 줄에 정수 n이 입력된다. 두 번째 줄에 n개의 정수가 공백으로 구분되어 입력된다. 세 번째 줄에는 찾고자 하는 값 k가 입력됩니다. 이때 찾고자 하는 원소의 위치를 출력할 때 출력하는데 만약 모든 원소가 k보다 작으면 n 플러스 일을 출력하면 됩니다. Lower bound의 예시입니다. 예를 들어서 일, 삼, 오, 칠과 같은 입력 데이터가 있을 때 칠 이상의 값이 처음 나타난 위치는 네 번째가 됩니다. 다음으로 일, 이, 삼, 오, 칠, 구, 십일, 십오가 있을 때 육보다 같거나 큰 값이 처음 나타나는 위치는 다섯 번째가 됩니다. 일, 이, 삼, 사, 오 같이 입력이 되고 칠을 찾을 때는 찾고자 하는 위치가 없기 때문에 맨 마지막 위치인 육을 출력하면 됩니다. 자, 이, 이러한 lower bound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데이터가 입력되어 있는 배열을 A 배열이라고 하고 찾고자 하는 값을 K라고 합니다. 이때 lower bound를 찾고자 하는 구간을 start와 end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그 구간 내 중간 가운데 위치를 m이라고 하면 lower bound는 에이 엠 마이너스 일이 k보다 작으면서 에이엠이 k보다 같거나 큰 조건을 만족하는 최소 m을 찾는 문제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일, 삼, 오, 칠, 칠에서 칠을 찾을 때 칠과 같거나 큰 수가 처음 나오는 위치가 바로 lower bound가 되고 이때는 사가 됩니다. 한편 lower bound의 특성상 가장 작은 값은 이 이상의 값이 되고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일반적인 이분 탐색 방법에서 에이엠이 K인 부분을 조건을 찾는 구간 내에 포함시키면 됩니다. 한편으로 또한 모든 원소가 찾고자 하는 값 K보다 작을 때에는 n 플러스 일을 출력해야 하므로 처음 구간을 잡을 때 일부터 n까지를 잡는 것이 아니라 일부터 n 플러스 일을 잡으면 됩니다. 그러면 구체적인 예시를 통해서 lower bound를 찾는 탐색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 배열에 모두 데이터를 입력받은 상태에서 탐색 준비를 합니다. 찾고자 하는 값은 육이고 가장 그 육과 같거나 큰 가장 첫 위치 lower를 lower bound라고 하고, 이때 탐색 구간의 시작 위치와 마지막 위치는 S는 영이고 마지막은 칠 플러스 일이 됩니다. 그리고 그 중간 위치를 계산하면 영 플러스 팔 나누기 이인 사가 됩니다. 사의 위치의 값이 칠이 찾고자 하는 육보다 크기 때문에 이번에는 탐색 구간을 영부터 사로 바꿉니다. 이때 일반적인 이분 탐색이었다면 탐색 구간을 영부터 삼까지로 바꿔야 하겠지만 lower bound는 찾고자 하는 K 이상의 값이 나타나는 최소 위치이기 때문에 마지막, 마지막 위치인 이까지, end까지 포함시켜야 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영부터 사까지의, 영부터 사까지 중간 위치는 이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분 탐색과 마찬가지 방법으로 계속 탐색하는 구간을 줄여나갑니다. 이제 이 번 위치의 값을 살펴봅니다. 이 번 위치의 값은 삼이고 찾고자 하는 값 육보다 작기 때문에 탐색 구간을 이번에는 삼에서 사로 다시 바꾸고 다시 탐색해 나갑니다. 이때 삼과 사의 중간 위치는 삼 플러스 사 나누기 이인 삼이 됩니다. 삼의 위치에 있는 값 오는 찾고자 하는 육보다 작기 때문에 탐색 구간을 다시 사부터 사로 바꾸고 다시 탐색해 나갑니다. 이때 중간 위치는 사 플러스 사 나누기 이인 사가 됩니다. 이제 사 플러스 사 구간에서 탐색 구간을 더 이상 줄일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때 위치 사가 K 이상의 원소의 최초 위치인 lower bound가 됩니다.
자, 이러한 방법을 갖다가 구현한 핵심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solve라는 함수 안에 start 위치와 end 위치가 주어집니다. 주어진 범위 s부터 e까지의 범위 내에서 탐색하도록 하고, 이때 s와 e가 즉 찾고자, 시작하, 찾고자 하는 시작값과 마지막 값이 같다라고 한다면 반복을 종료하게 됩니다. 다시 입력되었을 때 중간 위치를 새로 계산합니다. 만약 찾고자 하는 값보다 작으면 오른쪽으로 한 칸만 더 시작해서 시작 구간을 갱신합니다. 만약에 찾고자 하는 값보다 같거나 크면 거기까지로 해서 마지막 구간을 갱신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찾고자 하는 값이 없다라고 한다면 가, 가장 마지막에 마지막 플러스 일 위치의 값을 전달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 프로그램의 실행 결과를 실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입력값이 들어갔을 때 사가 출력되어야 합니다. 예, 정상적으로 출력됩니다. 두 번째 입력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오가 출력되어야 합니다. 예, 정상적으로 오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자, 이러한 lower bound의 경우에는 이분 탐색과 비슷하지만 끝에 있는 경계 조건에서 처리하기가 매우 힘듭니다. 따라서 실제 정보올림피아드에서 이러한 lower bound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어, STL 라이브러리인 알고리즘에 포함되어 있는 함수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때 함수의 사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std 콜론 콜론 lower bound a, a 플러스 n, k, compare와 같은 함수로 구성됩니다. 기본적으로 이는 a라는 어떤 어떤 a라는 배열이 있고 그 배열 안에 n개라는 n개라는 데이터가 있을 때 k라는 어떤 데이터를 찾는 lower bound를 찾기, 찾기 위한 함수입니다. 그리고 이때 compare라는 어떤 값은 함수 또는 값을 사용할 수 있는데 이것이 생략된 경우에는 오름차순으로 정렬된 상태로 자동으로 위치, lower bound의 위치를 계산해 줍니다. 이렇게 에스티엘에 있는 lower bound 함수를 사용했을 때의 코드는 다음과 같이 간단하게 지게 됩니다. 이때 십이 번 줄에서 std 콜론 콜론 low lower bound a, a 플러스 n, k라는 의미가 있는데 이는 어떤 위치를 말합니다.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것은 그 배열 내에서의 상대적 위치를 찾고 싶었기 때문에 거기다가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를 시켜서 A 배열에서의 상대적 위치를 찾아주게 됩니다. 예, 그러면 어, lower bound 함수를 이용해서 어, 제대로 된 결과가 출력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첫 번째 입력 데이터에 대해서 사가 출력되어야 합니다. 예, 정상적으로 사가 출력되었습니다. 두 번째 입력 데이터에 대하여 오가 출력되어야 합니다. 예, 정상적으로 오가 출력됐습니다. 자, 이와 같이 lower bound 함수를 이용해서도 어, 정상적인 출력이 가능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비슷하지만 약간은 다른 upper bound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ower bound는 찾고자 하는 값 이상이 처음 나타나는 위치인 반면에 upper bound는 찾고자 하는 값보다 큰 값이 처음 나타나는 위치를 의미합니다. 두 개의, 두 개의 lower bound와 upper bound를 비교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예를 다뤄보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 삼, 오, 칠, 칠과 같은 데이터 집합에서 칠의 lower bound는 칠 이상이 처음 나오는 위치인 사가 되고 upper bound는 칠을 초과한 값이기 때문에 여섯 번째인 육이 출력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upper bound를 문제를 통해서 더 정확하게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개로 이루어진 정수집합에서 원하는 수 k를 초과하는 수가 처음으로 등장하는 위치를 찾으시오. 이것이 바로 upper bound의, upper bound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단 입력되는 집합은 오름차순으로 정렬되어 있으며 같은 수가 여러 개 존재할 수 있다. 자, 입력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줄에 한정수 n과 찾고자 하는 값 k가 공백으로 구분되어 입력된다. 두 번째 줄에는 n개의 정수가 공백으로 입력된다. 자, 이렇게 주어졌을 때 찾고자 하는 원소의, 원소의 위치를 출력하면 됩니다. 자, 이때는 upper bound를 찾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모든 원소가 k보다 작다면 n 플러스 일을 출력하면 됩니다. 자, upper bound의 예시입니다. 일, 삼, 오, 칠과 같은 데이터 집합에서 오를 찾고자 했을 때는 오를 넘어서는 일, 삼, 오, 오, 칠 다섯 번째 위치가 출력되어야 합니다. 일, 이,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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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십오라는 데이터 집합에서 칠의 upper bound는 칠을 넘어서는 위치인 십일의 위치, 즉 칠이 출력되어야 합니다. 일, 이, 삼, 사, 오에서 칠의 upper bound 위치는 모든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여섯 번째 위치가 출력되어야 합니다. Upper bound를 한번 실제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전에 이분 탐색이나 이분 탐색이나 lower bound에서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비슷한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단 어떤 탐색했을 때의 값을 찾았을 때의 구간을 포함하는 방법이 약간만 달라집니다.
찾고자 하는 값을 K, upper bound를 찾고자 하는 구간을 start와 end로 설정하게 되면 구간 내 중간 위치, 구간 내 중간 위치를 m이라고 생각할 때 에이엠 마이너스 일이 k보다 작거나 같으면서 에이엠이 k보다 큰, 초과하는, 만족하는 최소 m을 찾는 문제가 됩니다. 다시 한번 보면 일삼오오칠칠에서 오를 탐색할 때 오를 초과하는 첫 위치가 바로 사가 바로 upper bound가 됩니다. 이때 최소값은 반드시 이 이상이 되고 이를 위해서 일반적인 이분 탐색 방법에서 에이엠이 k인 부분을 구간을 포함시키면 됩니다. 또한 모든 원소가 k보다 작을 때에는 n 플러스 일을 출력해야 되기 때문에 처음 구간을 잡을 때 일에서부터 n까지 잡는 것이 아니라 일부터 n 플러스 일까지 잡으면 됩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아야 될 데이터는 칠이고 따라서 시작 위치는 영부터 마지막 위치는 칠 플러스 이인 팔이 됩니다. 이때 중간 위치는 영 플러스 팔 나누기 이인 사 번 위치가 됩니다. 사 번 위치에 있는 값이 찾고자 하는 칠과 같으므로 이번에는 탐색 구간을 그 오른쪽 구간부터 팔 번 구간까지 잡습니다. 이때의 중간 위치는 오 플러스 삼 나누기 이인 육이 됩니다. 육 번 위치에 있는 값 십일은 찾고자 하는 칠보다 크기 때문에 이번에는 탐색 구간을 오부터 육까지로 바꾸고 재탐색합니다. 이때 중간 위치는 오 플러스 육 나누기 이인 오가 됩니다. 자, 이제 에이오의 값이 칠이 되고 찾고자 하는 값이 칠인데 그 탐색 구간이 육십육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더 이상, 차, 더 이상 육십육의 범위는 탐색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육 번 위치가 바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값의 upper bound라는 것을 탐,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을 구현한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주어진 범위 start에서 end까지 탐색하도록 하고 S와 end가, start와 end가 같으면 반복을 종료시킵니다. 중간값을 계산하고 찾고자 하는 값보다 작거나 같으면 오른쪽으로 한 칸 더 시작하는 구간을 갱신합니다. 찾고자 하는 값보다 크다면 거기까지의 끝 구간을 갱신합니다. 만약에 찾는 구간에 없는 경우에는 가장 마지막 위치 플러스 일을 전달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알고리즘 라이브러리에 lower bound가 있던 것과 마찬가지로 upper bound, upper bound 함수도 같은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주어진 A 배열이 있고 그 안에 n개의, n개의 데이터가 있을 때 K의 upper bound를 찾아라. 자, 이때 compare가 있고 만약에 compare가 없다라고 한다면 오름차순으로 정렬된 상태라고 가정했을 때의 upper bound 위치를 계산해 줍니다. 이렇게 했을 때의 핵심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예, 그러면 프로그램의 실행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입력 데이터에 대하여 오가 출력되어야 합니다. 예, 정상적으로 오가 출력되었습니다. 두 번째 입력 데이터에 대하여 칠이 출력되어야 합니다. 예, 정확하게 칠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lower bound와 upper bound의 개념과 그 실제 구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Lower bound는 이미 정렬되어 있는 데이터 집합에서 찾고자 하는 K값 이상이 처음 발견되는 위치를 의미하고 upper bound는 K값을 초과하는 값이 처음 발견되는 위치를 얘기합니다. 위와 같이 일, 이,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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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십오와 같이 정렬된 데이터 집합에서 칠의 lower bound는 칠 이상인 위치가 처음 나오는 삼이 되고 칠의 upper bound는 칠을 넘어서는 십일, 즉 칠 번째, 일곱 번째 위치가 됩니다. 예, 이상으로 lower bound와 upper bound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